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신약 오백오십 면, 아, 구약 오백오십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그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여 엘리야가 듣고 겉옷을 얼굴로 가리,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주님이 위로하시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음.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한테 다시 새로운 사명을 받고 다시 시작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주님이 위로하는 곳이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용 한 마리를 제가 최근에 얻었습니다. 검은색 용인데요. 그 비닐이 빛이 나고 막 광택이 또 좋더라고요. 그 너무 멋있어요. 너무 이쁘고 너무 화려한 거예요. 그래서 그 비닐을 막 닦아주기도 하고 때로는 용이 한번 타보래요. 그래서 그 용에 올라타서 타보게 됐어요. 용은 막 저를 좋은 곳으로 막 데려가줬죠. 즐거운 곳, 재미나고 신나는 곳. 너무 좋은 거예요. 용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이뻐요. 너무 사랑스럽죠. 그러다가 이번에는 이 용이 좀 저를 험한 곳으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위험한 곳, 무서운 곳, 위태로운 곳으로 막 너무 높이 올라가거나 너무 바다랑 닿을 만한 위험한 위치로 막 나, 저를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용한테 그랬어요. 야, 좀 내려줘. 나 너무 무서워. 내려줘, 내려줘 막 그랬는데도 용은 이제 자기 멋대로 제 제어를 벗어났어요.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저를 이리 끌고 가고 저리 끌고 가고 저는 막 거기에 이제 끌려다니는 거예요. 이제 그 전까지 내가 그걸 탔다면 이제는 그의 그걸 자꾸 목을 잡고 이제 놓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떨어져 죽을까 봐. 근데 가까스로 이제 가까스로 제가 그 용에서 내렸죠. 용을 괜히 한 발란데 찼어요. 너무 무섭게 운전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는 너무 화가 났어요. 용한테 삐졌어요. 그래가지고 용을 데리고 하나님한테 갔어요. 어디 갈 데가 없더라고요. 용이 너무 크니까. 하나님이 올 줄 알았대요. 어, 일찬아, 너 올 줄 알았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용 좀 보세요. 용이 말을 안 들어요. 용 때문에 제가 다칠 뻔했어요. 되게 위험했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올 줄 알았다고 하더니 용을 어디 익숙한 데로 끌고 가더니 팼는지 <laughs> 뭐 했는지 뭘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용이 온순해진 거예요. 고분고분해지고 이제 용이 네 말 잘 들을 거야. 용 조심히 타고 다녀. 그리고 나는 용을 다시 타고 싹 이제 기분 좋게 날라서 오늘 여기 왔습니다. 이 용이 뭘까요? 이 용이 뭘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교를 들으시면서. 최근에 저희가 한 학원을 개업한 지 한 사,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아내 혼자 하다가 저도 이제 같이 투입돼서 같이 이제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 전단지잖아요. 학원 전단지가 있어요. 그거를 뿌려요. 뿌리면 올까 안 올까 생각이 들고 안 올 것 같기도 하지만, 근데 제가 여기 이 충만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가 서른한 살이었어요. 서른한 살 때 그때 얼마나 혈기가 완성, 왕성했겠어요. 지금 이제 마흔한 살인데 그때 혈기가 진짜 왕성하니까 전도, 전도지를 딱 받았는데 전도지를 한 이만 장에서 한 삼만 장 정도 찍어서 저한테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전도 열심히 할 거라고. 전도, 전단지 막 뿌리면서 매일매일 내가 전, 전도할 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거기 전도지 그 찍어내는 회사에서 그러더라고요. 한 번에 찍어내는 게 팔천 장밖에 안 된다고. 그냥 팔천 장만 하시고 그 지칠 수 있으니까 좀 쉬었다 하시고 쉬었다 하시라고 그래서 팔천 알았다고. 팔천 장 받고 처음 팔천 장은 진짜 빨리 끝났죠. 정말 매일같이 전도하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전도, 전도된 사람이 왔느냐? 아니요, 안 왔어요. 그래서 두 번째 또 전도를 했어요. 그때 기억나요. 두 번째 전도지도 받아서 그때는 다윗이가 제 아들이 있었는데 그때 무슨 유치원이 쉬었었나 그랬을 거예요. 다윗, 다윗이도 데리고 가서 막 제 아들도 데리고 가서 같이 막 전도지 뿌리고 그랬던 거 기억이 나요. 그게 두 번째 전도지 뿌렸는데도 전화 하나 왔어요. 목사님이 전화 왔어요. 아니, 교회 목사님이 전화 왔더라고요. 성도가 전화해야 되는데 거기 왜 어느 교회냐고 막 전도, 전도지가 좋다는 거예요. 종이, 아, 종이 질이 좋은 것 같다고 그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얼마 금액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건 전 말을 잘 모르고 그냥 어디 교회에서 후원받아서 한 거라 막 얘기를 했죠. 그리고 마지막 정말로 마지막 한 또 팔천 장 받아서 또 전도를 했는데 그때는 정말 한 분이 전단지 그 전도, 전도용 전단지 하나 들고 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한 삼 주 정도, 사 주 정도 있다가 가셨거든요. 그분이 보니까 서울에서 살고 계시다가 여기 충주로 내려와서 전단지 보고 온 거예요. 그래도 전도한 교회 가는 게 낫겠지 하면서 오셨더라고요. 한 삼 주 정도, 사 주 정도 하시다가 가셨어요. 가시면서 그분이 온 이유를 봤더니 그러니까 귀농한 거죠. 충주에서 이제 과수원 하시려고 사신 거예요. 근데 땅을 샀는데 잘못 사셨나 봐요. 그러니까 비탈길 쪽을 샀대요. 그러니까 좀 당한 거죠. 그랬더니 목사님, 제가 이렇게 저를 딱 부르더니 그때 전도사죠. 전도사님, 예, 예. 혹시 주변에 이 땅 살 사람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공인중개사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을 대신 팔아주면 내가 백만 원이라도 내가 지어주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도 진짜 얼마 있다가 그렇게 떠나시더라고요. 그런 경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전도를 하다가 좀 지치기도 했고 그랬는데 이제 다른 팀을 만나서 이제 다시 전도를 하긴 했는데 이제 교회, 이제 학원을 운영을 하니까 학원도 전단지를 찍었어요. 이번에는 이제 십 년 뒤에 이, 저의 모습이니까 많이 안 찍었어요. 한 이천 장만 찍었어요. 내 돈 들어가니까 많이 안 찍었죠. 이천 장을 딱 찍었어요. 그래서 뿌렸죠. 오, 웬걸. 한 뿌린 지 이, 삼 주 만에 정말 전화가 왔어요. 매주 저희는 일하는 게 있어가지고 매주는 못 가고 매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밖에 안 했는데도 전단지 보고 전화했다니까. 그리고 등록도 하더라고요. 하, 그때 너무 와, 이거 나 진짜 다르구나 이거야. 세상 사업과 <laughs> 하나님 사업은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야, 이거 뭐 그럼 사람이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러잖아요. 돈, 돈, 돈 하게 돼요. 이건 얼마고 저건 이렇게 사람들이 사람이 좀 바뀌더라고요. 그냥 상상의 나래를 피는 거죠. 이미 재벌이 돼 있는 거예요. 꿈속에서, 상상 속에서. 아, 나 이제 재벌이. 야, 이거 뭐 좀만 더 하면 뭐 이거, 이거 삼 주 단위로 한 명씩 오면 이거 열심히 계속 뿌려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아차 싶은 거예요. 저는 뭐였죠? 맞아요. 저는 목사였어요. 까맣게 잊고 있었던 목사였던 거죠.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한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돈, 돈 벌어서, 돈 많이 벌어서 뭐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입고 좋은 곳에서 사는 게 제 인생의 목표는 아니잖아요. 제가 그래도 제가 그냥 일반 평, 그냥, 그냥 교회 다니는 일반 성도면 모르겠는데 저는 목사잖아요. 이렇게 사는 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주님께서 마음속으로 하는 게 맞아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주님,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뭐예요? 주님 사랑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답변해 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피곤해서 <laughs> 그날 잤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날도 막 전도지 뿌리고 그래서 그런지, 아니 전단지죠. 피곤해서 그런지 들어 누워서 잤어요. 다시 새벽 기도 가서 새벽에 성경을 딱 틀면서 성경 트는데 성경 틀기 전에 제가 막 무슨 말, 말 설명을 해주잖아요. 이런 내용이 있다 저런 내용이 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너무 감명을 받아. 아, 하나님 계명을 지켜야 되구나. 근데 거기서 또 의문이 돼요. 하나님 계명이 뭡니까 그럼? 그래서 그 질문을 가지고 또 계속해서 뭐 저는 하던 일을 하고 그러다가 목요일이 됐어요. 목요일이 되면은 제 여동생이 인천에 사는데 서로 이제 멀리, 예, 근데 제 여동생이 열심히 이제 또 교회 학교 교사예요. 그래서 이 주 단위로 자기가 이제 설교를 한대요. 어린아이들 앞에서. 아유, 그러냐고. 그러면 내가 너가 설교하는 거 내가 미리 들어보고 고쳐줄 거 있으면 내가 고쳐줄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오빠 그러더니 요번 주, 그러니까 요번 주 목요일 날 그래 만난 거예요. 만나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무슨 지혜를 대해서 설교를 한대요. 어, 근데 아굴의 기도가 나온 거예요. 지혜인데 아굴의 기도라는 거예요. 뭔가 좀 애매한데? 막 근데 아무튼 그랬어요. 근데 아굴의 기도를 하는데 예화가 있어 오빠. 근데 이 예화가 너무 기똥차고 좋은 거야. 오빠 이 예화 들어봐. 그러니까 어느 기독교 그 기자가 어디 뭐 이달에 뭐, 뭐 이달의 크리스찬 뭐 이러면서 뭐 어떤 사람들 찾아다녔나 봐요. 그러다가 어떤 장례식장에 갔는데 어, 어떤 할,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조문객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군가를 취재를 한 거예요. 기독교인인 것 같고. 그래서 봤더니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학교 앞인가 근처, 근처에서 떡볶이집을 하시는 할머니였던 거예요. 어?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 아니에요. 그냥 떡볶이를 하시는 분인데 떡볶이를 만들고 파는 분이신데 사람들이 정말 조문객이 많고 이 사람한테 도움 많이 받았다고 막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거예요. 어떤 기독교인에게 이럴까 가봤더니 자기는 돈이 좀 많이 벌리면 그 돈 남은 거를 경찰서에 몰래 던지고 도망온대요. 경찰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많이 벌면 그 돈을 경찰서에다 집어던지고 도망오는 사람, 그리고 자기 이름을 안 알려줬으면 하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떡볶이를 만들고 어, 파는데 자기가 나는 오만 월 오, 하루에 오만 원만 팔면 돼. 그러면 오만 원 팔고 나머지 그 이상은 놔뒀다가 그냥 떡볶이 먹으면 옆에 먹고 싶어하는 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애 꼭 있거든. 근데 돈은 없고 그런 아이들 막 주는 분이셨던 거예요. 진짜 마음이 따뜻하신 분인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거길 취재하러 기자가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의 딸이 계속 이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님한테 그럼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니까 아, 우리 아버님은 이름을 안 밝혀줬으면 좋겠다. 대신 어, 이달의 인물로 저기 간판에 붙어있는 이렇게 뭐냐면 그 뭐냐 그 식당 같은 데 가보면은 믿는 사람들 이런 거 하잖아. 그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해 요런 거 막 붙여놓잖아요. 그분은 딱 거기 위에 붙어있더라고. 그게 뭐냐면 아굴의 기도를 기억하라. 요거를 딱 요 메시지를 그 떡볶이 집에 딱 붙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더 취재를 하세요. 이 사람에 대해서 더 말해주시고 저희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살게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그런 분이더라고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는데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계명이 절제구나. 제가 탔던 용은 욕심이에요. 앞에서 제가 말했던 그 용이요. 검은 용이요. 그 검은 용은 처음에는 욕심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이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일했죠. 열심히 전도지 뿌리고 뭐 아이들을 먹여야 된다는, 뭐 먹이고 입혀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 때문에 성실히 일했죠. 그런데 그게 어느덧 욕심이 나를 꽉 잡고 있으니까 이리 끌려가고 저리 끌려가니까 저는 아파지는 거예요. 저는 위험해지는 거죠. 저는 무서운 상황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굴의 기도처럼 그 사람의 기도를 기억해봐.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무엇을 했는지 그걸 생각해보라는 거죠.
그 할머니처럼 적절하게 너가 돈을 벌 때 절제하면서 벌어. 너 욕심을 좀 아끼면서 써. 그러면서 요번 한 주간은 그렇게 화요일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엘리야 이야기를 해볼까요? 엘리야가 팔백오십 명의 그런 이방의 이단 선지자들을 싹 다 제거를 했어요. 사람들이 박수치고 그는 진짜 선지자다라면서 환호하고 열광했어요. 그럼 엘리야는 이랬을 거예요. 아, 이제는 왕도 바뀌겠구나. 왕도 진짜 신이 누군지 알 거니까 바뀌겠구나. 이세벨도 아합도 바뀌겠구나. 그랬는데 성경에 있는 것은 이세벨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자객을 보내서 내가 곧 너를 죽이겠다고, 꼭 죽일 거라고 자객을 보낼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얘기를 듣는데 엘리야는 이제 무서운 거죠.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죽으려고 광야로 가는 거예요. 죽으려고 그러니까 천사가 발로 톡톡 찾아가 야, 일어나. 그러더니 떡을 해서 먹이고 물을 해서 먹이고 너 아직 갈 길이 멀었어. 남았어. 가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딱 온 거예요. 이 호렙산에 딱 올라온 거예요. 큰 소리가 있어요. 큰 소리, 지진, 바람, 큰 소리. 마치 성공했을 때 사람들이 너가 진짜 선지자야 이런 말이, 근데 거기 뭐라 그래요? 거기 하나님이 없었다라고 그래요. 어, 거기 하나님이 없었대요. 큰 소리, 큰 지진, 큰 바람, 큰 환호성, 거긴 없었대요, 하나님이. 근데 그게 없고 나니까 세밀하게 너가 들을 수 있는 만한 소리예요. 그리고 너가 너 혼자 있었을 때, 너가 실패했을 때, 너가 좌절했을 때, 너가 절망했을 그 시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아직 할 일도 남았고, 너 아직, 그리고 너는 열심히 했어. 충성됐어. 너 잘했어. 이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은 큰 데서 울려 퍼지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화려한 데서 울려 퍼지는 거아니에요. 하나님은 성공할 때 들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 말씀 실패했을 때도, 작은 교회에서도, 조그만 데서도, 그리고 내 귓가에서 내가 들을 수 있는 수준에서 들려주시는구나. 내가 정말 돈을 쫓다 보니까 아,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라고 내가 하나님을 즉각적으로 찾았을 때 하나님께서 아, 그럼 뭐라고? 아, 맞아. 하나님 사랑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 거지? 계명을 지키는 거야. 그 계명이 뭘까? 라고 했더니 또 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들을 수 있는 만한 귀에 들을 수 있을 만한 이해 상태로 하나님께서 와서 말해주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번쩍거리고 어렵고 매우 심각하고 복잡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 말씀 내 귓가에 들리는구나.
그게 위로의 말이구나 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땅바닥으로 떨어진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다시 이렇게 세워줍니다. 다시 위로해줍니다. 엘리야야, 너 할 일 있어. 뭐예요? 그러니까 오늘 읽진 않지만 다음 본문에 어, 세 명이 있는데 할 일이 세 개야. 예후한테 기름을 부어줘. 그 다음에 하사엘한테 기름 부어줘. 마지막은 엘리사한테 기름을 부어줘. 얘네 세 명한테 기름을 좀 부어줘. 얘네들은 각각 왕이 될 거고 한 명은 선지자가 될 거야. 엘리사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선지자고요. 엘리야 다음 선지자예요. 그리고 음, 하사엘은 아람의 왕이고요. 그리고 예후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해줘라고 해요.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부탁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엘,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 아시겠지만 엘리야는 요 세 개의 일을 다 안 해요. <laughs> 엘리야는 그 중에 하나만 해요. 뭐하냐? 엘리사한테 기름 딱 부어요. 그리고 엘리사를 불러요. 불렀을 것 같아요. 야, 있잖아, 내가 일이 세 개였는데 내가 너를 기름 부은 거랑 이제 왕, 다른 왕 둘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그거 못할 것 같아요. 그러는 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 하나님이 이제 불병거 타고 올라오래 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멍에는, 하나님의 목표는, 하나님의 비전은 무거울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안 무거워요. 하나님의 비전은 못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하나님 그걸 원망하거나 책망하거나 우리를 막 질타하지 않으세요. 나머지 일은 엘리사 시켜 <laughs> 그랬겠죠. 그래서 나는 올라갈게. 너, 너가 나머지 일 해줘. 이런. 여러분이 우리가 거룩함이라는 것에 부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거룩함 때문에 여러분 삶을 너무 채찍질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엘리야, 너 지쳤어? 그럼 올라와. 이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우리가 이 사랑을 아니까 기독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죠.
아멘.
그렇게 위로받은 엘리야는 큰 소리가 아니라 작은 소리, 세밀한 소리, 내가 들을 수 있는 소리, 내가 내 이성에, 내 마음 안에 받아들일 수 있는 소리를 들으니까 엘리야는 일어나는 거예요. 회복되는 거예요. 엘리야 그래서 여기 호렙에서 회복돼서 엘리야를, 엘리사를 세우고 하나님의 모든 그 명령을 다 지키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부탁 중에 한 가지를 들어주고 그는 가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나 봐요. 우리를 부르실 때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 내가 널 쉬게 하겠다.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하잖아요. 그러시는 것 같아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 그 멍에를 지실 거지만 여러분 그 멍에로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위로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는 위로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이 시간이 주님의 시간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그 위로에 우리의 상처가 사라지고 주님에 대한 좋은 기억만 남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여기 모인들을 기억하시고 이 예배가 주님이 함께 계셨던 예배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 기억하셔서 주여 그들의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기도 제목이 속히 응답받는 역사가 그들의 삶에서 일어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